안녕하세요, 슈가입니다.
안녕하세요, 슈가입니다.
아, 정말 오랜만이네요.
네.
예.
반갑습니다.
네.
반가워요.
<laughs> 네, 저희 슈가가 6월부터 저희 2집 앨범 Shine으로 컴백해서 정말 열심히 활동한 후에 이제 2집을 마무리 지었습니다.
네.
정말 여러분들의 격려와 성원 덕분에 아주 즐거운 활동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따뜻한 응원 기억나죠?
네.
너무 인상 깊었던 것 같아요.
네.
너무, 네, 진짜 팬들이 항상 그렇게 응원해주는 거 너무 고마웠고요.
네.
따따따.
네.
따따.
<laughs> 네, 이번 2집 활동에 있어서 저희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게요. 이제 음악적으로 좀 더 발전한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저희가 음악 프로에 참 많이 출연을 했잖아요.
그렇죠.
네.
그러면서 이제 음악 프로를 통해서 저희 슈가의 노래를 좀 더 들려드리도록 그렇게 노력을 했었죠.
네, 그러면서 또 틈틈이 일본과 한국을 왔다 가면서 또 일본 활동에 필요한 준비들, 예를 들면은 음반 녹음, 그리고 애들 일본어 공부 같은 등 했습니다.
일본어.
네.
그래서 1집 활동 때보다는 오라 프로그램 같은 걸 많이 못해서 너무 아쉬웠던 것 같아요.
네, 근데 이제 내년 2월이면요, 저희 슈가가 드디어 일본에서 데뷔를 합니다. 근데 그렇게 되면은 한국 팬 여러분들 많이 볼 수 없게 되잖아요. 그래서 본격적으로 일본 활동이 시작하기 전에 저희가 많은 프로그램 등을 통해서 여러분들 많이 만나 뵙고 가려고 합니다.
네.
물론 저희가 일본 활동하는데 준비해야 될 것, 특히 일본어, 노래, 안무 등은 다 저희가 준비를 하면서 방송을 할 생각이에요.
네, 수고하셔요.
감사합니다.
네, 방송일 너무나 즐겁고 많은 것을 배울 수 있기 때문에 더 많은 것을 배워서 일본에서도 저희 잘할 수 있도록 노력 열심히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방송에서 봬요.
방송에서 봬요.
네. 네, 일본에서 저희는 내년 2월 달쯤에 활동을 시작할 예정이고요.
네.
또 일본에서 저희가 저희 슈가 1집 정규 앨범을 발표하잖아요.
아, 그렇죠.
저희가 지난 6월 달부터 열심히 녹음해서 이제 녹음을 마친 상태고요.
네.
이제 저희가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프로모션 비디오 두 편을 도쿄와 오키나와에서 찍고 왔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너무 멋있게 찍었어요.
네.
네. 저희의 일본 활동을 도와준 이제 호리프로와 토이스 팩토리의 그 스태프 여러분들이 저희 슈가의 그 멋진 프로모션 비디오를 만들기 위해서 정말 열심히 노력해 주셨는데요. 그것 때문에 이제 일본 기획사의 따뜻한 배려로 저희가 낯선 곳이지만 정말 재밌고 또 보람되게 촬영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일본의 호리프로는요, 열심히 준비해주시는 만큼 또 저희 일본 활동에 많은 기대를 해주신다고 하시니깐요.
네.
저도 열심히 할 거고요. 또 일본 팬분들만 뿐만 아니라 또 한국 팬분들한테도 멋진 모습 빨리 보여드릴 거예요.
<laughs> 네, 그리고 이제 일본에서 활동할 때 필요한 그런 중요한 준비들은요, 저희가 모두 다 마친 상태고요.
네.
연말 그동안 동안 저희가 연말 전까지 많은
네.
네.
프로그램 등을 통해서 열심히 활동할 텐데요. 그동안 저희 조금밖에 안 남았습니다. 많이 많이 응원해주시고요. 예쁘게 봐주세요.
네, 요즘 이제 방송 활동하고 노래 연습 또 일본어 그런 등등, 일본어 공부 등등 이제
네.
네.
일본 진출을 위한 준비하는 시간 외에 남는 시간들은요, 저희가 이제 인터넷에 올라오는 여러분들의 의견들을 모니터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그 따뜻한 배려와 또 그 진심 어린 충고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근데 간혹 이렇게 글을 보면요.
네.
사실과는 무관한 그런 글들이 올라와 있어서 저희 슈가를 모르시는 분이나 이렇게 처음 보신 분들은 오해하기가 너무 쉽더라고요.
네, 맞아요.
맞습니다.
슈가를, 네, 네.
예, 그럴 때 너무 속상하고 혼동이 일어나기 때문에 너무 걱정스러워요.
음. 맞아요. 슈가를 연구해 주는 거 참 좋은데요.
그쵸.
정말 사실만 이렇게 말씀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저희가 이렇게 직접 가서 사실 얘기해 줄 수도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저희로서는 정말 답답하거든요.
네.
여러분 부탁드립니다.
네.
네, 남은 시간 동안 이제 다가오는 일본 활동 준비도 열심히 하고요. 그리고 또 즐겁게 방송 활동도 할 테니까요. 여러분들도 엔지! <laughs> 네, 즐겁게 시청해주시기 바라고요.
네.
저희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